한 번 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우리가 그냥 다시 네, 다시 네, 성벽 앞으로, 우리 성벽 앞으로 또 우리 예배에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주제가 다시 성벽 앞으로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제를 한 이유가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다시 우리의 무너진 신앙생활을 회복하자라는 의미로 다시 성벽 앞으로라는 주제로. 마이크 안 끈 친구들 무선 마이크 꺼주세요. 가져가는 친구들 중에 혹시 네, 무선 마이크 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다시 성벽 앞으로라는 주제를 살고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설교 준비를, 삭개오 설교 준비를 하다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목사님을 포함해서 우리 모두에게 작년에 내가 신앙생활하는 습관과 생각과 마음과 모습과 올해 내가 신앙생활하는 교회 다니는 습관, 생각, 마음, 모습이 똑같다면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다시 무너진 신앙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 애쓰고자 하는 올 한 해인데 작년에 내가 교회 헌신하는 모습이랑 올해랑 똑같다면 회복이 과연 될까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꼭 뭐 내가 뭔가 활동을 하지 못하더라도 교회나 예배나 하나님에 대한 내 마음이 작년과 똑같다면 우리가 유지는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로만 다시 성벽 앞으로를 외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나 너무 귀찮은데 그냥 집에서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이 있다면, 아, 그래도 현장에 나갈 수 있다면 현장에 가서 같이 교회 사람들도 만나고 현장에서 한번 예배를 드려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올해는 먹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꼭 이런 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이든지 현장에 있는 친구들이든지 작년과 똑같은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요, 회복이 안 됩니다. 성벽을 쌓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뭔가 달라진 게 있어야 돼요. 자, 오늘 우리가 그런 가지고 설교 말씀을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설교 제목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한 번 더. 아니다. 한 번 더 시작. 네, 아니다. 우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물론 이게 우리가 뭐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은 아니지만 성경에서 이런 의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 우리가 삭개오라는 이야기를 하면 작년 2020년 6월 달에 목사님이 설교 한번 했었어요. 목사님 오른쪽으로는 다이가 있었고 저 중고등부실 왼쪽에는 휘성이가 있었어요. 그때는 키장남 삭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무도 생각 못하고 있죠. 아무도 기억 안 나죠. 자, 그런데 이 삭개오 얘기를 오늘 또 할 건데, 삭개오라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크게 세 가지 생각납니다. 일단 키가 작다. 두 번째, 그는 뭐 세리인가 세리장이었다. 뭐 이런 거. 세 번째, 그리고 그 사람은 나무에 올라갔다. 뭐 뽕나무에 올라갔다. 요 정도 우리가 삭개오에 대한 이미지를 머릿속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세 가지 행동 속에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굉장히 큰 신앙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크게 PPT 한번 보시면 크게 신앙적 메시지는 오늘 설교 제목과 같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걸 삭개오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한번 다음 PPT 보여주시면, 요즘에 아마 여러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목사님 세대나 우리 뭐 동주쌤 세대나 또는 현우쌤 세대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 나이 때 유튜브를 보면요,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우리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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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뜨잖아요. 본 사람 유튜브에서 이거 나 당연히 보게 되죠. 브레이브걸스 용화 봤어요? 너는 나랑 비슷한 연배구나. 아무튼 용화도 이제 목사님과 비슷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누가 제일 좋아? 저 네 명 중에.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좋아? 어? 노래만 들어봤다고? 자, 근데 이 네 명 중에 우리 또 부천 사람 있잖아요. 부천 사람 유나, 이유나 있잖아요. 이유나. 유나라는 친구가 신곡초 나오고 부곡중 나오고 중흥고 나와가지고 우리 여기도 지금 뭐 신곡초, 부곡중은 없지만 중흥고 나온 친구도 몇 명 있는데 저 중에 한 명이 이제 부천 사람입니다. 자, 근데 이 브레이브걸스가 갑자기 왜 떴냐면 알다시피 굉장히 인기가 없었어요. 2011년에 데뷔를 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 친구들이 무려 위문 공연, 군대에 가서 하는 공연을 62회나 합니다. 근데 물론 목사님도 군대를 갔다 왔지만 사실 군대에 오는 걸그룹이라면 정말 미안한 표현인데 진짜 인기 없는 걸그룹인 거야. 얼마나 스케줄이 없으면 군대까지 오겠어요. 군대에 오면 뭐 이거 무슨 비하하는 표현이 아니라 여자 걸그룹만 와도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여자 걸그룹뿐만 아니라 여고생들만, 뭐 교회에서 여자 찬양팀만 와도 군인들은 좋아해요. 그러니까 군대에 오는 걸그룹이란 건 사실은 진짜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미안한 표현이지만 이렇게 별로 인기가 없는 그룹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인기가 없는 그룹이 그 군부대 공연을 무려 62회나 합니다. 그런데도 당연히 안 떴죠. 최근까지도 했다가 저 5명이었다가 한 명이 탈퇴를 해요. 그런데 이제 이게 갑자기 역주행을 일으킨 거잖아요. 빌보드 차트가 아니라 밀보드 차트, 밀리터리 차트 해가지고 군인들 사이에서 이 얼마나 Rollin' Rollin' 인기 많았어요. 막 나오니까 막 이렇게 다들 막 미치고 뛰고 발광 뛰고 하잖아요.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유튜브에다가 실로암 논산 훈련소 쳐보세요. 어두운 밤에 헤이 하잖아요. 그 정도 수준으로 Rollin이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보면서 이 친구들이 지지난주까지 숙소를 나왔다 그러죠. 역주행하기 전까지 4명 중에 2명이 아 이제 우리가 걸그룹은 끝났다. 가수 생활은 끝났다. 평균 나이가 30.5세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30살 넘었는데 무슨 걸그룹이고 노래도 안 뜨고 끝났다 해서 한 명은 탈퇴를 했고 두 명도 숙소에서 짐을 싸서 나왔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부천 사는 그 유나라는 친구겠죠. 자, 그런데 이 친구들이 갑자기 역주행을 하면서 유튜브에서 지금 엄청 떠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핫한 사람들이 됐어요. 스케줄이 너무 많고 스케줄과 스케줄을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전화 신방이 아니라 뭐야? <laughs> 그 뭐라 그러냐? 전화 뭐라 그러지? 인터뷰. <laughs> 전화 인터뷰를 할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걸 보면서 느낀 거죠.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 5명이었는데 그 한 명 얼마나 안타까울까. 고생은 다 해놓고 최근에 탈퇴했는데 빛도 못 보고. 그런데 어쨌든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까 언젠가 빛을 보는 날이 오는구나. 이 롤린이 최근 엄청난 인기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받고 있습니다. 자, 그거 보면서 목사님은 삭개오가 떠올랐어요. 왜 삭개오가 떠올랐냐면 참 재미없는 이야기긴 한데 지금부터는 삭개오도 뭔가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더라고요. 한번 3대 PD 보여주실래요? 목사님은 삭개오라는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세리장이요 부자라고 말했어요. 이제 여러분들 정도면 세리가 누군지 알죠? 내 민족의 돈을 빼앗아서 로마한테 바치고 100만 원을 빼앗았으면 그중에 80만 원 내가 가져가는 거야. 민족의 피를 뽑아서 나 혼자 호의호식하는 아주 나쁜 이완용 같은 친일파 같은 그런 나쁜 놈들이 세리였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장이잖아요. 이 말은 삭개오가 진짜 얼마나 인성도 별로였고 얼마나 뒤에서 많이 헤쳐먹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삭개오는 세리장이었다. 그러니까 당연히 부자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리인데 부자 아닌 사람이 없는 거죠. 성경은 삭개오에 대해서 세리장이고 부자다. 이 말을 쉽게 말해서 걔 돈 많은 사람이야, 이 하나예요. 자, 돈 많은 사람이라는 설명이 삭개오에게 붙여졌습니다. 목사님은 그런 고민을 했어요. 다음 PPT 넘겨주시면 그 돈 많은 사람 삭개오가 한번 넘겨주실래요? 왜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랬을까? 여러분, 우리는 사실 돈이 별로 많아 본 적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우리 집에 뭐 자가용 비행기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아주 부자만큼의 사람들은 아니에요. 자, 근데 부자가 돼봤다고 생각을 했을 때 사실 별 고민 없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제주도 여행 가고 싶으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알바를 해야 되든지 뭔가 직장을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등록금을 내려면 등록금에 대한 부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롤에서 뭔가 아이템을 살려 그러면 아이템을 살려고 하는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뭔가 레슨을 받거나 연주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학원을 다녀서도 그렇고. 자, 그러면 돈만 있으면 되겠구나. 돈만 있으면 좋은 사양의 컴퓨터를 살 수 있겠고, 돈만 있으면 더 좋은 건반과 더 좋은 드럼을 살 수 있겠구나. 돈만 있으면 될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삭개오는 그 돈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 말은 굳이 예수님에 대해 필요성도 없고 굳이 인생에 걱정이 없어 보이는 거죠. 뒷돈 주면 되고 앞돈 주면 되고 돈 많으니까 우러러 볼 거고. 그런데 목사님은 궁금했어요. 왜 돈 많은 이 삭개오가 무슨 인생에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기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을까? 돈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에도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 안 받을 것 같아요. 의료보험도 있을 거고 좋은 차 타고 다니니까 사고가 나도 안전할 거고 좋은 집에 사니까 훨씬 더 좋게 살 거고 뭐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돈 많은 사람들이. 자, 그런데 그 돈 많은 사람 걱정 없을 것 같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목사님은 그게 궁금하기 시작한 거죠. 자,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혹시 여기 지금 소리가 나는데 여기 건반 쪽에서 이거 혹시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여러분 빨리 읽어주세요. 시작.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간 첫 번째 이유는 돈으로도 안 되는 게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줘요. 자, 우리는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근데 삭개오는 돈이 많아요. 그런데 그 돈 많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찾아갔다는 건 돈으로도 안 되는 인생의 어떤 부분이 있다라는 걸 삭개오가 인정을 한 거예요. 자, 우리는 그런 어려운 말로 하면 한번 따라해볼까요? 영적인 허기짐. 돈 많으면 많이 먹을 수 있죠. 처먹처먹 해가지고 배 이따만하게 나올 수 있어요. 배 이따만하게 나와도 PT 50회 끊어가지고 금방 살 뺄 수 있어요. 나를 보조해주는 PT 강사들도 있고 아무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삭개오는 그렇게 돈 많은 인생을 살아봤지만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네? 그게 뭐지? 어려운 말이었지만 영적인 허기짐을 느낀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돈이 많은데도 왜 이렇게 인생이 허무하지? 왜 이렇게 돈이 많은데도 왜 이렇게 걱정이 많지? 왜 이렇게 돈이 많은데 이런 부분이 해결이 안 되지? 삭개오는 그걸 느낀 거죠. 그리고 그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있다고? 야, 나 지금 돈으로 살아봤는데 돈으로 안 되는 인생, 한번 예수를 만나봐야겠다. 여러분, 돈 많이 벌고 싶죠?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이직도 하고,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돈 많이 벌기 위해서 생기부도 잘 작성하고 있어요. 돈 많이 버세요. 그런데 돈 많이 벌지만 그건 알아야 돼요. 돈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게 무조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돈이면 다 해결될 것 같은 인생을 살고 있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돈, 돈, 돈만 하면 살면 안 돼요. 돈으로 해결 안 되는 부분 어떡할 거야? 20억 받으면 어떡할 거야? 2천억 있으면 어떡할 거야? 건강이 안 좋은데. 200억 수억 있으면 어떡할 거야? 내가 갑자기 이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아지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돈으로 살 거예요? 안 되잖아요. 돈으로 안 되는 게 분명히 있고 이 영적인 허기짐을 삭개오는 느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돈 많이 버세요. 그러나 돈, 돈, 돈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서는 안 돼요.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예수님으로만 채워지는 게 분명히 있다라는 걸 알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애써야 돼요. 자, 두 번째. 그런데 이 삭개오가 알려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이 메시지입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한 번 더. 여러분들 이 말할 때도 자존심을 넣어두고 말해야 말이 나올 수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온라인으로도 집에서 자존심은 잠깐 넣어도 뭐 댓글을 치든지 같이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삭개오가 높은 사람이었고 돈 많은 사람이었고 부자였는데 예수님이라는 존재를 만나기 위해서 노력해봤더니 두 가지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1번, 키가 작아요. 이거는 내가 가진 단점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니네 인생을 봤을 때 만족스럽니? 니네 얼굴 만족스러워? 니네 키 만족스러워? 니네 스펙 만족스러워? 니네 성적 만족스러워? 아니죠. 내가 불만족스러운 게 있으면 어느 순간 그 화살이 신앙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삭개오 키가 작아요. 그러면 나 예수님한테 갈라 그랬는데 나의 한계가 있네. 내가 가지고 있는 부족함이 있네. 아, 어차피 난 못 만나겠지. 어차피 눈에 안 띌 거야. 삭개오는 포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 내가 가진 엄청난 단점 하나가 있거든요. 그러나 삭개오는 키가 작았지만 여러분들 인생에 가지고 있는 단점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만나는 걸 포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만의 부족함이 있습니다. 내가 돈을 이거밖에 못 번다, 뭐 이 친구 관계가 안 좋다, 옛날에 이런 일들을 했었다 등등등 여러 가지 내가 아는 나만의 부족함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교회를 다니는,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없애서는 안 돼요. 그걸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삭개오 주변에는요, 키가 작은 삭개오 주변에는 많은 군중이 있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삭개오는 안 보이는 거야. 사람들이 그냥 기본 키인데 얘는 기본 키보다 작으니까 안 보여요. 안 보이면 아, 내가 이 나의 부족함을 극복한다 할지라도 주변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주변 환경 때문에 내가 못 만나겠네? 내 부족함도 있는데 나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 가족의 환경은 왜 그런 거야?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학원의 환경은 왜 그런 거야? 계속 나를 예수님께 못 나가게 만들어요. 키 큰 사람들이, 잘난 사람들이, 또는 내가 내 스스로 위축된 내 주변의 환경들이, 야, 네가 아무리 그렇게 네 부족함을 인정하고 나아가려고 해도 우리가 널 방해할 거야. 예수님께 나아가는 걸, 교회를 다니는 걸 방해하는 주변의 환경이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나의 부족함과 주변의 환경을 뛰어넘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뛰어가잖아요. 생각해봐요. 그 키장남 삭개오가 막 빨랑빨랑빨랑 뛰어가는 생각하면 얼마나 귀엽겠어. 그런데 그는 세리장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삭개오가 세리장인 걸 다 알아요. 높은 사람이에요. 생각해봐. 만약에 목사님이 막 새벽기도 막 하거나 또 중고등부 예배 오는데 늦었어. 그래서 목사님 막 뛰어다녀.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아, 목사님 뛰어가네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모습이 웃길 수도 있잖아요. 삭개오는 가장 높은 사람인데 그 사람들 사이를 야, 잠깐만 잠깐만 숑숑숑 뛰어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뛰어가는 열심이 삭개오에게 있었고요. 두 번째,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저기 예수님이 걸어가는 길에 먼저 도착을 했어. 그런데 수많은 군중들이 같이 오네. 아, 어떡하지? 나 또 휩싸일 텐데. 그래서 두 번째 선택이 뭐예요? 나무에 올라가잖아요. 여러분, 이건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생각해봐. 니네가 비전채플 올라오는데 목사님이 저기 중간 계단 사이에 다리 이렇게 끼고 어, 안녕 왔니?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삭개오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고 예수님이 오고 있는데 그 예수님을 너무너무 만나고 싶고 보고 싶어서 뛰어다니는 이런 쪽팔림도 더불어서 이제는 나무까지 올라갑니다. 세리장이라는 사람이 자기의 자존심을 다 나무 밑에 내려놔요. 왜? 예수님 한번 보려고, 예수님 한번 만나고 싶어서. 자, 주변의 이런 환경, 나의 부족함을 다 뛰어넘고 삭개오는 예수님께 뛰어갔고 나무에 올라갔어요. 이런 삭개오와 같은 열심이 없다면 우리는 다시 성벽을 세우는 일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삭개오의 인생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아까 우리가 아이노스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born again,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삭개오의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남들은 야, 저는 저렇게 쓰레기 인생을 살면서 끝날 거야, 민족의 피를 빨아먹으면 나쁜 놈, 키 작은 사람, 부족한 사람이라고 끝날 수 있었지만 삭개오의 인생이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의 인생의 역주행이 시작됐어요. 언제? 예수님을 향한 열심을 가지고 끝까지 나아갔더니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셔서 끝난 줄 알았던, 그렇게 끝나는 줄 알았던 그의 인생이 갑자기 바뀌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시 성벽 앞으로라는 기도 제목 그리고 이 말씀 제목을 가지고 1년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삭개오처럼 여러분들도 뛰어가는 그런 열심이 있어야 돼요. 삭개오처럼 나의 자존심, 나의 어떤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나무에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열심이 있어야 돼요. 그런 열심도 없이 그저 키도 작고 나도 부족하고 주변 환경도 나를 힘들게 하는데 예수님이 언젠가 만나주겠지 뭐, 이런 마음 가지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는요. 특별히 목사님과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중고등부라는 시절은 더더욱 그래요. 그래서 삭개오처럼 여러분 뛰어가세요. 삭개오처럼 나무 위에 올라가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런 여러분들의 인생을 만나주시고 끝난 것 같았던, 부정적으로 끝날 것만 같았던 내 인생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역주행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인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2011년 한 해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삭개오 말씀을 통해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삭개오는 참 돈 많은 사람이었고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줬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돈, 돈, 돈만 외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 돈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을 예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삭개오가 뛰어갔던 것처럼, 삭개오가 올라갔던 것처럼 그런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던 그의 열심이 우리의 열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성벽 앞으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1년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작년과 똑같은 마음과 똑같은 열심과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혹시 이 자리에 있다면 삭개오의 뛰어가는 열심, 삭개오의 올라가는 열심을 이 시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올 한 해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무너졌던 우리의 신앙의 습관들이 다시 세워지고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꿈마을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